사랑하고 존경하는 양평 군민 여러분, 우리 양평군은 수도권 끄트머리에서 이천육백만 수도권 주민에게 식수를 공급하기 위하여 각종 규제를 받으면서도 오직 서울 양평 고속도로에 대한 기대감으로 인내하며 희망 갖고 살아왔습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 국민은 서울 양평 고속도로 사업의 노선 검토와 사업 추진 전면 중단과 이 정부에서 추진한 모든 사항을 백지화한다는 국토교통부 장관의 청천벽력과 같은 발표를 접했습니다. 저는 양평 군수로서 너무나도 당황스럽고 안타깝기 짝이 없습니다. 지난주부터 서울 양평 고속도로 사업 노선 확정을 둘러싼 각종 논란이 일기 시작했고, 우리 군으로서는 그 내용에 대응할 일고의 가치도 없는 가짜뉴스로 판단되어 이 논란에 일체 응하지 않았습니다. 특정 정당의 일방적 주장에 휩싸여 서울 양평 고속도로 사업이 지연되거나 좌초되는 것을 걱정하는 마음 때문이었습니다. 추진 과정도 확인하지 않고 고속도로의 제이씨와 아이씨도 구분하지 못하고 이 지역에 대한 일고의 연고나 지역 사정도 모르는 사람들이 군민의 이익도 헤아리지 못하면서 일으키는 가짜 논란이 오늘과 같은 상상하기 어려운 결과를 초래했습니다. 향후 특정 정당에서는 서울 양평 고속도로 사업에 대한 가짜뉴스로 일체의 정치적 쟁점화를 중단해 주십시오. 국토교통부는 사업의 전면 중단을 철회하여 양평 군민이 계속 꿈과 희망을 품을 수 있도록 해 주십시오. 십이만 사천 양평 군민들께서는 양평군의 아이씨가 설치되는 서울 양평 고속도로 사업의 재개를 위해서 함께 해 주시고, 양평 군수인 저와 군 공무원에게 힘을 보태 주십시오. 저는 양평군의 아이씨가 설치되는 서울 양평 고속도로 사업의 재개를 위해 혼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